어제 도쿄에 도착을 했고요. 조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숙소 소개를 제대로 하지 못했네요. 어제는 캡슐 호텔을 간단하게 이용을 했습니다. 어, 여기는 고탄다 지역이라는 곳인데, 어, 고탄다 역에서 도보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두씨 고탄다라는 캡슐 호텔에서 머물었습니다. 어, 이 고탄다 지역은 이제 직장인들이 어, 간단하게 술을 마시거나 아니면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그렇게 상권이 형성돼 있어서, 어, 이곳을 이용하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렴하게 숙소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도쿄나 신주쿠, 시부야 시내가 아니라 이런 고탄다 지역에서도 머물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맛집들도 많이 모여 있거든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숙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숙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탄다 역에서 한 도보로 오 분 정도 이동을 하면은 이렇게 팔 층 규모의 건물이 하나 보이는데요. 어, 이렇게 두씨 고탄다라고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찾을 수 있고요. 어, 사우나하고 잠을 같이 잘 수 있는 사우나 플러스 슬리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이제 독단적으로 사우나만 이용을 해도 되고요. 사우나 겸 그리고 숙소로 같이 이용해도 됩니다. 들어가 볼게요. 어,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은 리셉션이 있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사우나를 즐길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지하 계단. 어, 여기서 간단하게 리셉션을 하고 이제 타월도 이제 처음에는 무료로 주는데 샤워를 한 후에 타월이 필요하면은 이렇게 백 엔을 내고 구입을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구조가 <laughs> 어, 인-, 인스트럭션한 느낌의 노출 콘크리트로 돼 있어서 굉장히 좀 이색적인 느낌의 숙소입니다. 이렇게 짐을 갖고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캐리어를 보관을 해주고요. 이제 여기서 필요한 물건을 빼서 숙소로 이동하면 되고, 저기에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올 때 수건이라든가 아니면은 슬리퍼 또는, 어, 간단한 칫솔 그런 것 제공을 하고요. 어, 이곳은 두 시부터 체크인이 가능하고 체크아웃은 열 시까지 가능합니다. 어, 아까 말씀했듯이 목욕만 할 경우에는 그 금액만 내고 입장을 하면 됩니다. 어, 여기에서 도착을 해서 리셉션을 마치고 이제 짐을 맡긴 채 물건을 챙겨서 올라가면 되는데요. 어, 이렇게 이쪽에 엘리베이터가 하나 있어요. 어, 이렇게 번호를 받으면은 저는 이백삼십이 번이네요. 어, 번호를 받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갈게요. 어, 여기가 이제 남성만 받고 있나 봐요, 현재. 원래 여성도 받았었는데 남성 전용으로 바뀌었고요. 이제 안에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다들 주무시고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캡슐 통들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다 락커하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락커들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이제 짐을 보관하거나 옷을 걸 수가 있어요. 어, 저는 이백삼십이 번이고요. 어, 이런 식으로 가방이나 옷을 잠깐 동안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본인의 이제 캐리어 같은 경우에는 체크인 하는 곳에 맡겼다가 다시 찾는 시스템이 아무래도 짐이 크기 때문에 여기까지 끌고 올 수가 없어서 라커룸 안쪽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굉장히 모던한 스타일이에요. 네, 간단하게 세면대가 있고 이런 식으로 화장실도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휴지도 걸려 있고 사람들이 있으니까 빨리 가도록 할게요. 제가 사용하는 캡슐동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쭉 이제 캡슐동들이 있고요. 아침 시간대라서 사람들 다 자고 있습니다. 이렇게 창도 있고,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방은 이백삼십이 번 잠깐 가려놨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내리는 블라인드로 되어 있고 안에는 이렇게 단촐해요. 이불이랑 베개랑 제공이 되고 이렇게 아까 줬던 짐도 있고요. 이렇게 위로 올라오면은 이렇게 블라인드를 내려가지고 사생활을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부가 조금 관 느낌의 캡슐 호텔입니다. <laughs> 이게 저렴하게 이용을 하려면은 이런 곳에서 한번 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불을 조절할 수 있는, 조명을 조절할 수 있는 불이 있고요. 어, 콘센트, 유에스비 단자, 콘센트 하나 더 있고요. 에어컨 시스템이 있는데 지금 잘 돌아가지가 않네요. 그리고 얼굴을 볼 수 있는 거울이 있습니다. 원래 여기 티비가 있었던 자리 같기도 한데 <laughs> 지금은 없네요. 조금 단촐한 느낌입니다. 어, 저는 이곳을 한 삼만 오천 원 정도에 예약을 했는데요. 한 성수기 같은 경우에는 한 오만 원 그쯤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일본이 워낙 이렇게 물가가 비싸기도 하고 교통비도 비싸고 숙박비도 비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캡슐 호텔을 이용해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늑합니다. 약간 나만의 cave 동굴 같은 느낌이 좀 드는 그런 캡슐 호텔이에요. 나름 여기서 뭐 꿀잠 잤습니다. 저는 어제 왔는데 영상을 좀 찍기 위해서 아침 일찍 좀 일어났어요. 이불이랑 베개 제공하고요. 이렇게 아늑한 느낌의 캡슐 호텔을 어제 잘 이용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다닥다닥 여러 개 캡슐 호텔이 붙어 있습니다. 한번 팔 층 라운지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팔 층으로 올라오면은 이렇게 음식을 먹을 수 있거나 간단하게 뭐 노트북 작업을 할 수 있는 라운지가 하나 있습니다. 되게 모던해요, 느낌이. 이렇게 앞에 콘센트도 있고 중앙에 이렇게 테이블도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앉는 시설도 있네. 콘센트가 곳곳에 있어가지고 여기서 만약에 노트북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업무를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화장실이 있고요. 어, 편의점 음식을 간단하게 사서 여기 와가지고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일 층에 리셉션이 있고 이 층부터 육 층까지 캡슐 호텔들이 쭉 있고, 그리고 이제 라운지가 팔 층에 있습니다. 어, 이렇게 대략적인 구조는 이렇게 돼 있고요. 원래 이제 여기가 이제 여성이랑 남성이랑 같이 쓰는 시스템이었는데 코로나 이후로 남성들만 쓸 수 있게끔 변형이 된 것 같아요. 다시 내려가도록 할게요. 엘리베이터가 되게 조그맙니다. 어, 이 캡슐 호텔의 메인 격인 샤워실과 사우나가 있는 지하 일 층을 내려왔습니다. 일단 들어가 볼게요. 이런 식으로 머리 말리는 공간과 물 마시는 공간, 뭐 이렇게 사우나를 맡고 대기하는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옆으로 돌아보시면 여기 이제 사우나만 하고 가는 분들이 꽤 있어서 이렇게 사우나만 이용하는 분의 전용 락커가 있어요. 이거 이제 객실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바구니에다가 어, 자기 소지품을 담으면 되고요. 이렇게 여기 이제 세면대하고 헤어드라이기가 있어요. 이렇게 옷걸이도 있고 그리고 이, 이 캡슐 호텔이 가장 메인인 습식 사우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우나가 지금 습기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약간 유럽권에서 이제 물을 뿌려가지고 습기를 만들어내는 그런 느낌의 조그마한 사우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좀 생각보다 안이 넓습니다. 그리고 습기가 차네요. 지금 사람이 없는 시간대라 가지고 다행히 촬영을 할 수 있네요. 여기서 이제 사우나를 받고 대기하는 공간이고, 저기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있습니다. 사우나가 한 십 분이나 십오 분 정도 이제 몸을 데운 후에 땀을 흘리고 밖으로 나와가지고 좀 레스팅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 레스팅하는 시간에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이제 온도에 따라서 이제 몸을 이제 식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십 도, 십오 도, 십 도 뭐 이런 식으로 있고요. 여기 사우나는 약간 <laughs> instruction 한 느낌의 배관도 보이고, 네, 노출 콘크리트로 만들었습니다. 이걸 이제 깔개를 깔고 사우나를 이용해야지 사우나 하는 동안 엉덩이가 안 뜨겁거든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샤워를 할 수 있는 샤워 시설이 있습니다. 뭐 다른 그 도시 체인점 같은 경우에는 대욕탕이 있다고 하는데 여기에는 샤워실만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instruction 합니다. 또 기본적인 샴푸하고 린스, 바디워시는 있고요. 여기 화장실도 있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샤워하고 사우나하고 쿨링 다운하고 레스팅하고 이런 식으로 돌면서 한 십 분, 십오 분씩 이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나름 재밌는 시스템이네요. 이렇게 구조도 그려져 있고, 이렇게 뭐 열을 좀 식힐 수 있는 선풍기가 계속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캡슐 호텔을 입장했을 때 이렇게 자기 가방을 하나 주거든요. 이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일단은 약간 얼굴을 닦을 수 있는 작은 타월이 있고요. 원래는 큰 타월이 하나 있는데 제가 이제 씻는 동안 써버렸거든요. 그래서 큰 타월이 하나 있고 작은 타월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몸을 씻고 나서 갈아입을 수 있는 여기 도시만의 트레이닝복을 하나 줍니다.
잠을 자야 되니까 잠을 잘 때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도록 트레이닝복을 주고요. 슬리퍼를 안 갖고 온 사람들을 위해서 슬리퍼도 제공을 하고, 기본적으로 칫솔도 하나 제공합니다. 무료 제공이에요. 이제 만약에 추가로 타월이 필요한 경우에는 구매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번 캡슐 호텔의 가장 메인인 사우나 시설을 보여드렸습니다.
어, 아침이라서 조금 조용한 곳으로 내려와서 일 층 리셉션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간단하게 캡슐 호텔을 소개해 드렸는데 저는 이곳 이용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이고요. 현재 남자만 이용할 수 있지만은 이런 느낌의 캡슐 호텔이 굉장히 도쿄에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남녀 상관없이 캡슐 호텔 이용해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렴하면은 삼만 원대, 성수기 때는 오, 육만 원 정도 하는 가격이라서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고다에서 조금 할인을 받아가지고 삼만 오천 원대에 이용을 하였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도쿄가 워낙 숙박비가 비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캡슐 호텔을 이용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른 두씨 체인점 같은 경우에는 대욕탕도 있다고 하는데 여기는 이제 간단한 샤워 시설과 사우나가 있는 오 점 만점으로 이제 매긴다면 삼 점, 사 점 정도의 괜찮은 숙소인 것 같습니다. 어, 이상 캡슐 호텔에서 하루를 머물렀던 베짱이 영군이었습니다. 안녕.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까지!